자, 캔투킴의 김창모입니다. 어, 최근에 좀 문제되고 있는 거, 어, 좀 프로그램이라든지 환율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제 오늘 분석을 할 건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시장을 분석하는 요소는 크게 이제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수급 분석이라는 건데, 수급 분석이 뭐냐? 수급 분석의 의의에 대해서 오늘 먼저 첫 시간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언급을 하고 어, 자세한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주식시장과, 그러니까 파생시장과 차이점이 뭐죠? 주식시장과 파생시장의 차이점. 아, 종목시장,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종목을 분석하는 거, 종목을 매매하는 거죠. 반면에 선물옵션은 지수를 매매하는 거다. 그러니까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차이를 따져본다면 종목 매매냐 지수 매매냐에 따라 가지고 현물, 거래소 매매냐, 유가증권 시장 매매냐, 아니면 파생시장 매매냐 이렇게 분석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좀 더 공통점을 찾아보자. 그럼 주식과 선물 옵션의 공통점을 찾아본다면 이 재테크 시장이 모든 게 마찬가지죠. 공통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다. 그러니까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주식시장에도 통용이 되고 선물 옵션 시장에도 통용이 되는 거고, 반면에 현물시장, 소위 말해서 거래소 시장, 코스닥 시장을 통해서 유가증권 시장이라고 하는데, 유가증권 시장이 시장에서 선물옵션 시장이 가지고 있지 않는 부분, 소위 말해서 선물옵션 시장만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죠. 그러니까는 주식은 먼저 사서 되파는 이거밖에 없지만 선물옵션은 먼저 비싸게 팔고 나서 다시 싸게 되사는 겁니다. 결국은 이 장점이 선물옵션 시장인데, 결국은 뭐 하나로 통일을 해보면 재테크 시장은 누가 얼마만큼 싸게 사서 비싸게 시장에 파느냐, 그게 이제 수익으로 연결되는 거죠. 자, 근데 문제는 수급 분석을 할 때 그럼 왜 수급 분석이 중요하냐? 이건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 모든 시장의 가격은 시장에서 형성이 됩니다. 재료에 의해서 형성되는 게 아니고 시장 수급에 의해서 형성이 된다 이거죠. 팔고자 하는 사람이 많으면 가격이든 지수든 밀리는 것이고, 사고자 하는 사람이 많으면 지수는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수급 분석의 가장 키포인트는 뭐냐? 시장에서 매수하는 사람이 많으냐, 매도하는 사람이 많으냐. 그 수급 분석을 통해 가지고 매수하는 사람이 많으면 매수 쪽으로 베팅을 하면 되는 것이고, 매도하는 사람은 소위 말해서 팔고자 하는 색이 강할 경우에는 팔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수급 분석이 대단히 중요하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어쨌든 지금 제가 첫 시간이기 때문에 수급 분석이 뭐다라는 건 간단하게 말씀드렸고, 이제 좀 구체적으로 오늘 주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오늘의 주제가 뭡니까? 오늘의 주제는 외국인의 매도 진정 어, 멈출 것이냐, 아니면은 뭐 다시 또 매도가 나올 것이냐, 이런 부분이죠. 제가 그 모두 부분에 우리 앵커분께서 이제 질문을 하셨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은 두 가지에 의해서 결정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최근에 그 재료적인 부분으로 살펴보게 된다면은 유로존 문제가 있죠. 어, 유로존의 어떤 그 뭐 그리스 문제로부터 이탈리아 뭐 디폴트 문제까지 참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지수가 오르면은 유로존 문제가 뭐 해소 분위기가 좀 있다. 그 다음에 또 지수가 밀리게 되면 다시 불거진다. 이 재료적인 부분은 이어령 비어령입니다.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문제는 이런 재료적인 부분이 수급에서 어떻게 영향을 시장에서 어떻게 반영하느냐. 이게 수급 분석이라는 측면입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봐야 되는데, 그럼 외국인이 과연 현재 시장에서 우리 시장에서 매수를 할 것이냐 아니면 매도를 할 것이냐, 그 키는 두 가지라고 그랬죠. 그 중에 하나가 환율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프로그램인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한번 보시죠. 아, 먼저 화면 한번 보시면 환율 부분에 대한 이제 그림을 제가 한번 어, 여러분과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환율과 주가의 관계는 반비례 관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번 볼까요? 자, 위쪽은 종합주가 지수입니다. 종합주가 지수고 아래쪽은 원달러 환율 부분이에요. 자, 보시면 원달러가 오를 때는, 아, 원달러가 내릴 때는 주가는 올라가고, 그죠? 그 다음에 원달러가 내릴 때는 주가는 역시 반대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주가와 원달러, 달러와 아, 환율과 종합주가 지수는 반비례 관계가 있다. 정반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게 접근이 됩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만약 외국인 투자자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그러면 달러가 급등을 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죠? 달러가 급등한다는 얘기는 반대로 우리나라 돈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죠. 우리나라 돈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면 외국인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주식을 사기 위해서는 달러를 우리나라 돈으로 바꿔서 들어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돈 가치가 떨어지는데 굳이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돈으로 달러를 환전시키고 나서 우리나라 주식을 살 이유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그게 답입니다. 그러면 소위 말해서 외국인은 어느 국면에서 사느냐? 좀 전에 그림 보셨다시피 달러가 약세를 보일 때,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 돈 가치가 올라갈 때, 그때 외국인들은 산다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한번 보시죠. 자, 제가 표시해 왔는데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외국인 투자자들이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매도를 시작했던 팔월 일일 날입니다. 팔월 일일 날 원달러, 아, 원달러 부분이 저점을 찍고 원달러가 올라갑니다.
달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뭐죠? 거꾸로 우리나라 돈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죠. 우리나라 돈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상대적으로 외국인 입장에서는 환차 손을 본다는 겁니다. 그럼 환차 손을 보면서까지 주식을 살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바, 바로 달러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원달러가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우리나라 돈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주가는 밀린다는 거죠. 상당히 환율 부분은 우리나라 주가와 상당히 밀접한 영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런 부분을 그 외국인 투자자들 실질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라는 부분을 그림 하나 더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외국인 투자자들은 팔월 일일부터, 팔월 일일부터 외국인 투자자들은 매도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때 팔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외국인 투자자들이 실질적으로 외국인이 매도한 금액은 시장에서 오조 육천억 정도 됩니다. 오조 육천억. 자, 그럼 문제는 이 오조 육천억 매도가 아까 좀 전에 왜 그럼 외국인이 매도가 나왔다고 했죠? 주식을 갖고 있으면 손해니까. 왜 손해? 달러 가치가 올라가고 우리나라 돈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식을 갖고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외국인의 매도는 이거는 눈에 보이는 답이었다. 그럼 앞으로 답은 뭡니까? 외국인의 아까 우리가 문제 제기했던 내용이 오늘 주제가 외국인 매도 과연 정체될 것인가? 이 부분은 답은 어디에 있느냐? 바로 환율 부분에 있다. 환율이 오늘도 지금 보니까 오늘 종가 무렵에 지난 삼월 이후에 최고치로 마감이 됐죠. 이십사 원 이상. 자, 이렇게 해서 그만큼 우리나라 돈 가치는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어떤 측면에서 본다면 오늘 전반적으로 외국인 투자자의 현물 매도는 오히려 시장에서 덜 나왔다는 측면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결국 당분간 외국인 투자자의 매매는 환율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외국인 매매에 외국인 수급에 에, 달러 말고 원달러 말고 또 한 가지가 영향 미치는 게 뭐냐? 그게 바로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은 굉장히 중요한 수급입니다. 왜 그러냐면 프로그램은 저희 이제 뭐 분석을 할 때 프로그램 매매는 기계에서 매매를 한다. 기계 매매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외국인 수급에 영향을 미치는 두 번째 요소, 프로그램 부분도 그림을 한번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왜 우리가 갑자기 환율 부분을 얘기하다가 프로그램 부분으로 왔느냐? 여러분이나 저나 환율 전문가는 아닙니다. 환율이라는 거는 굉장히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면 이 환율이라는 거는 미국 돈, 우리나라 돈, 유로, 그 다음에 유럽 돈, 뭐 위엔화, 엔화, 이게 전 글로벌 증시의 상대 돈의 가치를 분석하는 거기 때문에 분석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외국인의 수급은 달러를, 그러니까 환율을 통해 가지고 분석이 가능하다고 그랬는데, 그럼 우리가 환율 분석, 환율 전문가가 아니라면 환율이 오를지 내릴지는 결국은 사후적으로 알 수밖에 없습니다. 일정 부분. 그러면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겁니다. 그럼 그걸 간접적으로 외국인 매매를 알 수 있는 방법, 물론 환율하고 환율을 미리 알 수 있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환율 전문가 아니라는 측면을 본다면 간접적으로 외국인 수급을 파악하는 방법이 뭐냐? 그게 바로 프로그램입니다. 한번 볼까요?
자, 프로그램이 지금 보면 팔월 일일, 이일부터 지금 빨간 거는 이제 프로그램 매수가, 차익과 비차익이 매수가 들어온 거고, 파란 쪽은 이제 매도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보면 제가 이제 딱 캡처를 해왔는데, 외국인이 팔월 달 들어와가지고 프로그램 시장 쪽에서 약 사조 육천억 정도 팔아먹었습니다. 자, 아까 좀 전에 환율 부분과 관련되면서 외국인이 시장에서 얼마를 팔았다고 그랬죠? 오조 오천억. 오조 오천억 중에서 프로그램이 사조 육천억이 매도가 나올 때는. 자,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환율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환율 부분을 정확하게 우리가 판단하기는 어렵다면 우리는 간접적으로 외국인 수급을 뭘로 판단해야 되느냐? 바로 프로그램 시장에서 판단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프로그램 시장은 에, 외국인의 그 수급을 분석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오늘 이제 그 달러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환율 부분을 이제 언급을 했는데 에, 그 프로그램이 뭐라는 거에 대해서 좀, 좀 여러분이 아실 필요가 좀 있습니다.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뭐냐면 좀 쉽게 말씀드리면은 노량진에 있는 사과하고 뭐 사과를 뭐 예를 들어도 좋고 조기를 예를 들어도 좋습니다. 노량진의 사과가 만약 예를 들어서 천 원이고 그 다음에 가락동 시장의 사과가 이천 원입니다. 품질이 똑같아요. 그럼 현명한 투자자는 어떻게 하죠? 싼 곳에서 사서 비싼 데서 파는 거죠. 다시 얘기하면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비싼 녀석을 팔고 싼 녀석을 사 넣는 겁니다. 이게 프로그램 매매입니다. 결국은 시장에서 현물이 고평가되어 있느냐 아니면 선물이 고평가되어 있느냐, 이 어느 쪽이 고평가된 그 부분만 알게 된다면 프로그램이 매수가 나오는지 매도가 나오는지, 또는 이게 결국 외국인 매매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외국인 시장에서 매수가 들어올지 아니면 매도가 나올지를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쉽게 시장이 도대체 고평가되는지 저평가되는지 어떻게 아느냐? 그게 어떻게 보면 가치 분석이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방법을, 여러분이 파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아주 단순한 데 답이 있어요. 여러분 에이치티에스에 보면은 선물 현재가가 다 있죠? 한번 보십시다. 선물 에이치티에스에 보면은 그 선물 가격이 있고 basis가 있고 쭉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여러분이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를 알기 위한 그 방법은 괴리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괴리율. 괴리율을 보시면 괴리율이 영보다 크다. 괴리율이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괴리율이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현물이 고평가됐다는 거예요. 어? 지금 시장이 어떻게 됐느냐? 현물이 고평가되어 있는 시장입니다. 그럼 현물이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현물을 팔겠죠. 이런 시점, 이런 시점에서 이런 어떤 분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당분간 외국인 수급은 우리 시장에 적극적으로 매수 들어오기는 조금 어렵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이제 그 투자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릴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예, 전체적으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올 때는, 프로그램 지금 프로그램 매도가 나온 데는 외국인이 시장에 적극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면 프로그램 매도가 나올 때 여러분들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시고, 여러분이 만약에 좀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경우는 프로그램 매도가 좀 멈출 때를 타이밍을 노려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해야 되고, 선물시장 쪽에서 중요한 변곡은 대체적으로 이백삼십육 포인트 그 초반대가 될 것이고, 종합주가 지수로는 당분간 좀 박스 매매가 나타나지 않겠느냐. 천칠백오십부터 천팔백팔십 이 사이에서 박스룸으로 여러분 시장에 접근하는 게 가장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캔투킴이었습니다.